국정감사를 통해서 지난 1년 동안, 아니 1년뿐만이 아니죠. 이번 정부 들어서서 4년여의 실정 잘못을 파헤치고 우리 민주당은 새로운 보편적 복지의 길, 정의로운 사회의 길을 제시하는 대안정당, 수권정당으로서의 민주당의 능력과 자세를 보여줄 겁니다. 어제 있었던 정전사태에서 보듯이 이명박 정부의 총체적 무능은 그것이 바로 국민의 생활이 직결이 됩니다. 어제 정전대란이야말로 민생대란입니다. 민생복지를 향한 우리 민주당의 자세와 능력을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보여줄 것이고, 다시 한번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길, 이명박 정부가 잘못해온 국정의 잘못된 틀, 경제 운영의 잘못된 틀을 바꿔 나가서 정의로운 복지사회의 길을 밝혀나갈 것입니다. 이번 국정감사 기간이 마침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포함한 12.6 재보궐선거와 겹쳐져 있어서 의원들이 상당히 시간적으로 바쁘겠습니다만 우리는 시장선거, 재보궐선거도 승리로 이끌고 또 이명박 정부의 실정과 무능을 파헤치고 우리 민주당의 비전과 능력을 보여주는데 결코 소홀함이 없을 것입니다.
이번 국감을 우리는 끝장 국감 국정감사라는 각오로 언론과 함께 국민들에게 MB정부의 실정을 조목조목 알리고 또 우리 민주당의 민생복지를 개선하는 대안을 내는 그런 국감으로 가고자 합니다. 가장 역점을 두어야 할 것은 서울시가 25조에 달하는 국가부채를 짊어지고 한강 르네상스 등의 막대한 예산을 낭비하면서 수해 방지 대책에 늑장을 부리는 이 문제, 이건 철저히 파헤쳐서 국민들에게 알려야 하고, 또 한진중공업과 같이 재벌들이 비정규직에 대해서 권한을 아주 극도로 남용하고 또 이 재벌들이 중소기업의 영역을 무차별 공격하는 것에 대해서도 실태를 고발하고 우리 당의 나름대로의 대책을 내세울 것이고, 한미 FTA 문제에 관해서도 최소한의 독소 조항마저도 해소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 정부 여당의 태도를 국민에게 낱낱이 알리고 민주당이 제재 협상을 주장하는 이유와 그 내용, 이것을 알리는 그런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 여기 뭐 불 꺼지는 거 걱정 안 해도 됩니까?
걱정하셔야 됩니다.
그저 전기에 연결해서 컴퓨터를 쓰시는 분들 항상 조심을 하시도록 하세요. 이제 작업하던 거 다 날아가면 큰일 나니까 말이죠. 도무지 이명박 정부가 국민을 생각하지 않고 정치 행정을 한다는 것이 어제 100일 하에, 아니 깜깜한 세상 하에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도무지 선진국을 지향한다고 하는 대한민국에서 백주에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국민을 생각하면은, 국민들의 생활을 생각을 하면은 최소한도 저런 식의 정전사태는 예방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이명박 정부 총체적인 무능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무능 이전에 국민들 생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그대로 나타납니다. 대기업, 재벌기업 전기값 싸게 공급하느라고 결국 국민 부담만 지우고, 국민 부담만 지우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민생 대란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오늘 뭐 나머지는 못 하겠네 보니까.
우리 민생 복지를 우리가 책임진다.
예.
민생 진보의 길로 우리가 새로운 사회를 준비해 나간다. 이런 자세로 이번에 국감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생이 저렇게 짓밟히고 다른 한편 정의가 짓밟히고 있습니다. 저축은행 국정조사, 그렇게 대통령 측근들 숨기고 감추고 내놓지 않으려고 하더니 결국 검찰 앞에서 망신 나온 게 만 겁니다. 청와대 수석이 검찰 소환 통보 받고야 사표를 내는 이러한 정권. 이제 국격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우리 민주당이 내년도에 정권교체 집권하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명박 정권 국민과의 소통이 부족한 데서 비롯됩니다. 국민을 우습게 알고 국민을 대변하는 국회를 무시하는 데서부터 나타납니다. 정치의 파트너인 야당을 무시하고 짓밟으니까, 그러니까 국민이 정부를 우습게 알고 정치를 외면하게 되는 겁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 동의안만 해도 그렇습니다. 이건 민주정치의, 정당정치의 기본적인 윤리의 문제입니다. 왜 헌법재판소 재판관의 일부를 야당이 추천하도록 되어 있습니까? 국민의 다른 의견을 헌법을 해석함에 있어서, 국가의 기본을 생각함에 있어서 다른 편의 의견을 공식적으로 접수하자는 뜻 아닙니까? 그것을 여당 국회의원들이 자기네들 마음에 안 맞는다고, 보수 세력 마음에 안 맞는다고서는 배척한다는 게 말이 돼요? 우리는 기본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민주주의가 뭔지, 정당 정치가 뭔지, 의회에서 야당을 인정하고 야당 목소리 인정하는 법의 취지가 뭔지를 한나라당과 이명박 정부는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다. 이 한나라당이 더더군다나 조용환 대법관 후보자가 하지도 않은 말을 언론을 통해서 왜곡하고, 또 우리 김진표 원내대표가 청문회 속기록까지 들이대면서 이것이 조용환 후보가 얘기한 것이 아니라 질문을 한 의원이 말을 한 것을 그대로 코트를 해갖고서는 조용환 그 후보에게 뒤집어 씌운 거다. 사실이 드러나니까 이제는 와서 하는 얘기가 검사, 판사, 제조 경력도 없는 사람을 임명하는 게 말이 되느냐. 법조계 또는 보수 그 세력의 이 압력 때문에 견디지 못하겠다. 그게 말이 됩니까? 우리 야당이 이분이 무슨 도덕적인 문제가 있다든지 재산이나 무슨 비리에 연루가 됐다든지 윤리적인 흠결이 있다면은 모르지만 그동안 재야 법조계 대표적인 양심적이고 역사를 생각하는 그런 법조인으로서 명망을 높여온 분입니다. 이런 분을 우리가 세우겠다고 하는데 이것을 거부한다고 하는 것은 민주정치의 기본을 흔드는 일이기 때문에 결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사술, 어떠한 기만을 통해서 하려고도 해도 안 됩니다. 지금 여당에서는 대법원장 후보와 기타 인사 관련해서 한꺼번에 투표를 하자 그러는데 그 그 뜻이 뭔지 우리가 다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는 분명하게 다짐을 하고 또 한나라당에게도 분명한 입장을 전합니다. 조용환 헌법재판관 후보에 대한 임명동의안의 선해결 및 동의 수용이 없이는 대법원장 인준투표 우리는 임할 수가 없습니다. 대법원장 인준투표 여당이 굳이 하려거든 단독으로 하라고 하십시오. 아마 부분적으로 야당에 대한 비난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민주주의의 기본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고 결연한 자세인 만큼 대법원장 후보께서도 그 입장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라고 생각합니다. 이 점 우리 분명하게 우리 자세를 가지고 결의를 굳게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김진표 원내대표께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관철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데 대해서 우리 다 같이 격려해 주시고 함께 결의를 다져서 민주주의, 최소한의 민주주의를 우리가 지켜나갑시다. 김진표 원내대표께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처리할 본회의 안건의 순서는 맨 처음에 국정감사 대상기관 승인의 건이 본회의 의결을 거쳐야만 하기 때문에 오늘 그걸 처리하고 6개의 민생 입법을 처리합니다.
그런 얘기 사전에 없었어.
그 다음에 이제 인사 표결을 할 대상자가 8명이 있습니다.
뭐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이 중에 인권위원 곽남주, 그 다음에 개인정보보호위원 3사람은 한나라당 추천 몫이고,
근데 우리 그 의사소통이 안 됐어요. 우리 아니 그 장관은 저기 원내대표
헌법재판관 조용환과 개인정보보호위원 2분은 우리 민주당이 추천한 몫이고, 대법원장은 대통령이 추천을 했습니다.
간사 한 소리 그냥 갔는데
이 처리 순서를 가지고 방금 전에 손 대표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는 조용환 헌법재판관의 동의안이 먼저 접수됐다.
그리고요 뭔가 그 인사청문회에서 자격 없다고 해서는 안 된다고 한 사람 제일 공범 저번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간사라고 다 내정 간사 그런 회의인데 이러고 나가고 그래서 이런 걸 빠졌어.
6월 달에 이미 접수됐기 때문에 그것을 먼저 처리한 뒤에 그 결과를 보고 대법원장의 인사표결에 참여하겠다.
처음부터
그 결과가 우리 뜻하고 다르면 이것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보장되고 오랜 의회 정치의 관행으로 내려온 정당 추천 제도의 근본을 무너뜨리는 것은 우리가 용납할 수가 없다 하는 결의를 전했습니다.
제가 대통령에서 제일 온 거 없는데 자기는 저기 자들이 하다가 안 된다고 여기서 그만두라고 하는 이런 문제에서 저도 몇 번 가지고. 그리고 그 녀석이 저한테 왜 인사 안 했다고.
조금 전에 의장실에서 의장이나 한나라당 황우여 대표는 어떤 경우에도 헌법기관인 대법원장을 단독 표결하는 것은 의장 입장에서는 도저히 허락할 수가 없다 하는 이제 얘기를 주셨습니다마는, 그래서 모든 문제를 풀어내는 가장 최선의 답은 한나라당 의원들을 한나라당 지도부가 충분하게 잘 설득을 시켜서 야당의 추천권을 분명하게 존중해 주도록 하는 그런 표결 결과만이 모든 문제를 순리로 풀고 선순환하는 길이다라는 점을 의장과 한나라당 원내대표단에 통보를 하고 왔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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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해.
어제 회의를 통해서 우리는 조용환 후보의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조용환 후보가 했다고 언론에 보도되고 온통 매도되고 매를 맞은 보지 않아서 믿지 못하겠다는 것은 전혀 조용환 후보는 그런 일을 한 적 없고 여러 차례 반복해서 정부 발표를 믿는다. 그런데 함정식 박선영 의원의 질문에서 본인이 믿는다는 것이 본인이 확신하느냐가 중요하다. 정부 발표니까 믿는다고 하지 말고 본인이 확신하느냐를 얘기하라는 거에 질문에 대해서 법률가로서 이런 경우 확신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정부 발표를 믿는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도 박선영 의원이 보지 않아서 확신하지 못하겠다는 얘기네요 라고 일방적으로 규정 지은 것을 언론이 전부 보도를 하고 매도했던 것이 정확한 팩트고, 이것을 지난 9월 8일에 이어서 어제도 전 의원들께 한나라당 의원을 포함해서 전 의원들께 상세하게 친전으로 문서로 속기록을 첨부해서 다시 보내고 문자 메시지로 보냈으니까 일독해달라고 호소를 하고, 지금 한나라당 의총장 앞에 이 속기록을 또 갖다 놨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좀 보시라고. 그리고 민주당의 추천 몫을 반영하는 문제는 헌법재판소는 대법원과는 달리 모든 판결에 있어서 9명 전원 합의제로 판결합니다. 우리 야당이 추천한 조용환 후보가 설사 한나라당 의원들의 정서에 맞지 않더라도 야당이 대변해야 할 중산층과 서민, 소외된 사람들의 목소리를 드러나 보고 헌법재판소가 판결을 하고 결정을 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래서 만들어 놓은 이 제도의 취지 자체를 제조 법조계를 중심으로 한나라당의 5, 60명 되는 법조인 출신 의원들이 나서서 중심이 돼가지고 거부하는 움직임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이게 일당 독재를 하려는 것도 아니고 분명하게 우리 야당 입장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결연한 행동을 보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강성정 의원님을 포함해서 모든 의원님들이 전원 다 표결에 참석해 주시기로 하신 데 대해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강성정 의원님 의총에 나오신가요? 본회의에는 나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국감 현판식이 의총 직전에 있었습니다. 이번 국감이 18대 국회의 마지막 국감이고 MB정부 4년의 실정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규정짓고 우리 민주당의 민생 복지정책의 대안을 제시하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또 11.6 보선을 앞둬놓고 현재 현안 논란이 되고 있는 문제들에 관한 명쾌한 비판과 또 대안을 제시해서 우리 당이 내년 총선과 대선을 앞두고 그 전초전으로 되는 서울시장 선거에서 승리를 우리가 확실하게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국감이 되도록 의원님들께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철저하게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임위별로 매일 보좌관 회의를 열어서 보도자료와 정보를 교환하고 조직적으로 홍보할 수 있도록 모든 대책을 마련해 놨습니다. 오늘 오후 2시에 본회의가 끝난 후 오후 2시에 국감 대책을 위한 상임위원회 간사 또 관련 의원님들 회의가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의원님들 전원 참석하셔서 이번 국감이 우리 민주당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하는 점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동해통위에서 한미 FTA를 상정하려는 움직임이 있고, 특히 외통위가 다음 주 초에 해외 출장 국감을 앞둬놓고 상정을 마무리하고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국회법이나 법 체계로 보면 의원님들 잘 아시는 것처럼 통상절차법이 없기 때문에, 미비되어 있기 때문에 정부안이 상정되는 순간 국회는 한자도 못 고치고 그 비준안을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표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 현행 제도의 미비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여야정 협의체를 주장을 해서 여야정 협의체에서 지금 많은 논의를 해서 어떤 분야는 상당히 의견이 좁혀져 있습니다.
현재의 한미 FTA 법안을 여야정 협의체에서 최소한의 독소 조항을 해결하기 위한 수정 조치를 하지 않고 그대로 통과되게 되면 이 한미 FTA는 우리 경제에 크나큰 해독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지금 무차별 살육작전을 벌이고 있는 재벌의 대공세에 중소기업과 중소상인들이 추풍낙엽처럼 쓰러지고 있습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 유통법 상생법을 입법하고 그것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들을 취하고 우리 노영민 의원이 중심이 돼서 중소상인 적합업종 보호 특별법을 이번 국회에서 입법하려고 하고 지식경제위원회에서는 한나라당의 다수 의원들이 찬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 입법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한미 FTA에서 이 문제에 관한 특별한 유보 조항을 남겨두지 않으면 이 다 사문화돼 버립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은 상정이 급한 게 아니고 어떤 내용을 상정하느냐가 중요해서 미국과 양해를 구하고 본조문을 설사 못 고치더라도 최소한의 이 독소 조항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부대 조건으로 달아서 상정하는 일이라도 우리가 확실히 확보해야만 야당으로서 또 국회의원으로서 최소한의 책무를 다하는 일이라고 생각되어서 이 점을 우리 의원님들이 좀 적극적으로 한나라당 의원들께 또 언론에 같이 홍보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본회의에 전원 참석해 주신 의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거가 아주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어제부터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막강한 우리 민주당의 후보들, 천정배 최고위원, 신계륜 전 사무총장, 박영선 정책위의장, 추미애 의원 이렇게 나서면서 서울시장 선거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또 의미가 또 달라졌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정말 멋있는 경선을 치러서 이길 수 있는 후보, 우리 네 분 모두 다 훌륭한 후보로 어떤 분이 서울시장이 돼도 아주 잘할 수 있는 복지 서울을 또 이번 오세훈 시장이 촉발한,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보편적 복지의 세계를 만들어 나가는데 중요한 계기를 만들어준 이번 서울시장 선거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것이 서울시장 선거이기는 합니다만, 그러나 어차피 전국적인 선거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4.27 재보선에 분당에서 출마를 하고 분당에서 선거를 했습니다만, 분당 시민만의 선거가 아니고 전 국민의 선거였고 전당원의 선거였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제 옆에는 직접 와서 서지 않더라도 낮으로 밤으로 아침으로 와서 선거운동을 해주시고 전국에서 전화를 해주시고 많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서울시장 선거를 그렇게 치러주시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 정권교체 기틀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서울시의 지역위원장 회의를 오늘 오후에 갖게 되고 내일은 경선 등록을 하게 되고 모레는 선서식을 하고 서울시에서 권역별로 연설회를 하는데 제1차 연설회를 일요일 날 오후에 할 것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 구청장 회의도 일요일 날 하고 월요일부터는 권역별 연설회 그리고 방송 토론회 이렇게 해서 이번 서울시장 선거 민주당이 승리하는 그런 선거 반드시 만들어 나갈 겁니다.